마을 이름의 유래. 저희 큰할머님이 사시는 마을 이름에 얽힌 이야기입니다. 마을 이름은 맹골인데 경기도가 아닙니다. 그 마을 이름이 예전에는 맹동이었다고 합니다. 6.25 때부터 할머님이 그 마을에서 쭉 사셨는데 전쟁으로 기와집이 불타고 현재는 두 채의 집을 지어 세를 놓고 사셨습니다. 어느 날 그 무너진 집터를 저와 같이 다녀오시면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 여기터가 아마 고을 원님이 사시던 데라지. 이 고을에 원님의 딸과 동네 천민의 총각이 남몰래 사귀고 있었지. 그걸 알아버리신 원님이 장정을 시켜 그렇게 사랑하고 싶으면 저승에 나가서 사랑해라 하며 그 두 명을 같이 생매장시켜버렸어. 그 이후 원님은 고을을 떠났고 곧 새 원이 부임을 해왔는데 그 원님이 며칠간 잘 자다가 밤중에 머리를 풀어헤친 남녀가 나타났어. 여자는 자신이 전 원의 딸이라고 하더니 나으리의 눈도 보아하니 채통만 찾다가 썩은 눈이 아니오. 죄송하오나 원님 나으리의 썩어 빠진 눈을 가져갑니다. 기겁한 원이 눈을 꼭 감고 칼을 빼어 후려쳤는데 눈을 뜨니 아무것도 안 보인 게야. 눈이 멀어버린 거지. 그 후로 부임하는 원마다 이런 일이 반복되었고 결국 아무도 원으로 오지 않아 결국 폐업이 되어버렸답니다. 그 이후 이 동네 이름이 맹동, 즉 눈이 머는 마을로 불리었는데 일제시대에 지금처럼 마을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. 금정굴. 고등학교 때 겪은 일입니다. 저희 동네 뒷산엔 금정굴이란 곳이 있습니다. 1995년에 6.25 전쟁 때 학살당한 민간인의 유골이 출토된 곳입니다. 어느 날 저는 학교 친구들과 한밤중에 금정굴로 가기로 했습니다. 담력시험 삼아 호기심에 갔는데 금정굴 주변에 오니 몇몇 친구들이 포기하고 저와 다른 친구 한 명 이렇게 둘뿐이었습니다. 손전등도 없어 칠흑처럼 어두운 밤이었습니다. 둘 다 무서워 서로 발걸음을 옮기지 못하고 있는데 제가 먼저 용기를 내어 앞장섰습니다.
친구는 바로 제 뒤를 쫓았습니다. 금정굴 주변을 한 바퀴 도는데 아무 일도 없고 하니 안심이 됐습니다. 이윽고 내려가는데 친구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. 저와 함께 금정굴에 올라 같이 돌았던 친구에게
야, 언제 올 거야? 우리 먼저 가기 전에 어서 와.
순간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니 아까까지 있었던 친구가 없었습니다. 친구가 먼저 내려갔나 싶어 확인차 그리고 갑자기 등골이 오싹해지는 기분에 서둘러 내려갔습니다. 한참 내려가니 중간에 포기했던 애들 속에 저와 같이 올라갔던 친구를 봤습니다. 제 뒤에 있어야 할 녀석이 그 아이들과 함께 있으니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윽고 친구는 절 보자마자 말했습니다.
헉, 무서워서 애들이랑 같이 포기했는데 너 진짜 겁없더라. 혼자서도 잘 올라가던데.